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TV서기입니다. 6월 26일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 수많은 신규 콘텐츠들이 추가되었습니다. 그중 오늘은 해피 101에서 진행하는 물자 운송 이벤트를 해보겠습니다. 매일 오전 1시부터 오후 2시 사이, 그리고 오후 5시부터 오후 8시 사이 하루에 두 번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해피 101에 루이스라는 NPC에게 말을 걸어주면 이렇게 난이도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난이도가 총 3가지가 있군요. 일반, 희귀, 그리고 진귀 등급이 있습니다. 더 높은 등급을 클리어, 혹은 트럭의 체력 상태가 많을수록 더 많은 채집 숙련도, 전투 숙련도가 제공되는 동시에 아이템이 들어있는 박스가 주어집니다. 이 중에서 저는 가장 어려운 진귀 화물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파티창이 하나 뜰 겁니다. 물자 운송 이벤트는 최소 2명의 파티원이 있어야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혼자서는 절대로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참고 부탁드려요. 2명이 트럭 위로 올라가면 게임이 시작되는데 그 전에 고급 감염 방지 약품을 하나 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게임을 하면서 수많은 좀비 떼거지가 덮칠 것입니다. 그래서 좀비 상대로 15% 추가 피해를 줄 수 있는 약품을 미리 마셔주면 좀 더 수월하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귀 화물을 할 때는 무조건 95식 돌격소총이나 AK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샷건을 썼다가 진짜 완전히 썰렸습니다. 그냥. 어허. UMP나 우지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더 낮은 등급의 화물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에 우리 파티원이 이제 올라탔고요. 자, 이제 올라타니까 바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게임이 시작하면은 바로 왼쪽에 있는 상자를 열어주세요. 상자를 열어주면 이렇게 섬광탄 3개가 주어집니다. 자, 제 파티원이 있는 자리가 가장 이상적인 자리입니다. 이렇게 탄약함 상자 위에서 다가오는 좀비들을 공격하면 탄약함도 보충하면서 쉽게 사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자 운송 이벤트의 목표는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할 때까지 호위를 해주는 겁니다. 저렇게 생각 없이 돌격해대는 좀비들을 모두 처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비가 레벨이 좀 있어가지고 쉽게 죽지를 않군요. 이런. 어우, 깜짝이야. 자, 이렇게 침을 뱉는 애들이 있습니다. 침을 뱉으면 잠시 화면의 일부가 가려집니다. 아, 그리고 트럭이 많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좀비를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우, 깜짝이야. 어디서 온 거야. 자, 이렇게 아빠 좀비가 올라타자마자 바로 쓰러집니다. 화면 상단에 보시면 현재 운송 임무 진행도가 보입니다. 초록색 게이지바를 보면 얼마큼 더 이동해야 되는지 알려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두 명이 95식 돌격소총을 들고 있으면 큰 문제없이 게임을 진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처리 좀 해주고요. 게임을 하면서 좀 조심하셔야 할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자, 이렇게 좀비가 올라타면은 그 트럭이 갑자기 느려집니다. 좀비가 많이 트럭에 탈수록 이동 속도는 더더욱 느려지니까 빨리 이렇게 트럭 위에 있는 좀비들부터 빠르게 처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좀비들한테 두들겨 맞다 보니 어느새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체력 없어도 됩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남아있는 힘으로 최대한 많은 좀비들을 떨어뜨리겠습니다. 어우, 끄떡없이, 어우, 또 시야까지 차려졌습니까? 자, 체력이 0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때 응급치료 절대로 하지 마세요. 필요가 없습니다. 응급치료 해봤자 좀비들이 계속 와가지고 결국 죽게 됩니다. 말하는 사이에 아빠 좀비 쌍둥이가 올라탔네요. 바로 이렇게 쫓아내주시고요. 응급치료가 의미 없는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응급치료를 하게 되면 피가 한 20 정도 오를 겁니다. 치료하자마자 한 대 맞고 바로 쓰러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절대로 구조를 하면 안 됩니다. 어차피 5초 후에 체력이 가득 찬 상태에서 부활을 하게 됩니다. 자, 보십시오. 체력이 가득 찼죠? 파티원과 함께 서로의 체력을 신경 써야 합니다. 한쪽이 쓰러지면 다른 한 명이 5초 동안 버텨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갑자기 좀비가 확 증가했습니다. 어우, 지금 트럭 위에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지금. 자, 이럴 때 아까 처음에 상자에서 열었던 섬광탄을 던져줍니다. 자, 우리 파티원도 섬광탄을 던졌군요. 섬광탄을 던지게 되면은 주변에 있는 좀비들이 잠시 멈춥니다. 그 틈을 타 빨리 좀비들을 트럭으로부터 떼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정말 다행인 것은 여기서는 무기 내구도가 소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맘 편히 난사를 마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미도 오자마자 바로 쓰러졌죠. 이게 두 명이 95씩 되니까 확실히 화력이 차원이 다르네요. 자, 어느새 벌써 코앞까지 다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웨이브인 것 같은데 마지막 웨이브도 깔끔하게 처리를 해줍시다. 결국 세 가지만 신경 쓰면 됩니다. 체력 관리, 좋은 무기, 그리고 섬광탄 사용. 이 세 가지만 잘 활용하시면은 이 제일 어려운 진귀 등급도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도착하면은 이 천막 아래에 있는 NPC에게 말을 걸어주는 순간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가방을 열어주면 진귀 물자, 자원상자가 있는데 와우, 신화폐, 스포, 배합 조각과 파츠 강화 부품 중 하나가 랜덤으로 나오네요. 이참에 똥손의 후예 좀 탈출해봅시다. 제발 한 번만 강화 부품이라도 한 번만 받아보자. 부탁이야, 제발!